아, 안녕하십니까. 환경부 자원순환정책과장입니다. 아, 앞에서 그 장영철 교수님께서 어떻게 보면은 플라스틱 관리에 있어서의 어떤 국제적인 동향이라든지 우리나라가 가져야 될 입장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다라고 하면은, 저는 어, 정부 사이드에서 이런 플라스틱 협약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저희 그 순환경제 전환을 촉진하기 위한 어떤 이제 정책 방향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목차는 뭐 배경과 그다음에 이제 한국형 순환경제 이행 계획, 그다음에 전주기 탈플라스틱 대책, 그다음에 순환경제 사회 전환 촉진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어, 뭐 이렇게 잠깐, 예, 지난주에 있었던 협약 동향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는 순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추진 배경입니다. 음, 순환경제 사회로 전환할 수밖에 없는 이유, 일단 국제적으로 어, 대량 생산하고 대량 사용하고 그리고 또 이걸 이렇게 폐기하는 이러한 선형적인 구조의 이제 경제로는 어떤 이제 자원 고갈이라든지 어, 그다음에 이제 지속 가능한 경제를 구현하는 데 있어서 이제 한계를 좀 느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서 이제 국제적으로도 순환경제로의 전환을 예, 이제 강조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유가 가장 이렇게 대표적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십 년에 이유는 어, 신순환경제 이행 계획을 발표를 하고 여러 가지 이제 주요 과제들을 발표를 했는데, 그 과제 중에 또 하나가 또 국제적인 노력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유뿐 아니라 주변국에도 순환경제의 어떤 이제 전환을 동참하는 요런 좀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두 번째 이제 순환경제 사회로의 전환은 플라스틱으로 인한 환경 영향이 될 것 같습니다. 어, 한때 이제 플라스틱은 신의 선물이라고도 이제 별칭이 있었죠. 예, 저 여러 가지 이제 장점으로 인해서 모든 분야에 다양하게 이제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이 이제 점점 그 환경에 어떤 계속해서 잔류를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미립자화돼서 여러 생태계에 영향을 준다든지 요런 부분들이 이제 밝혀지면서 사실은 이제 요즘에는 인류 역사상 뭐 최악의 발명품이다라는 오명까지도 이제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플라스틱의 경우에 있어서는 아주 저렴하고 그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물성에 있어서 장점이 많기 때문에 어, 엄격하게 관리하지 않으면 어, 산업, 건설, 뭐 포장재 이런 다양한 분야에서 플라스틱 사용과 그다음에 그로 인한 폐기물 발생이 어, 늘어날 거라고 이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예, 순환경제로 이제 전환하자라는 이제 얘기가 이제 됐고 정부에서도 여러 대책을 마련하였습니다. 어, 이천십이 년에 가장, 에, 이천오십 탄소 중립, 예, 추진 계획을 발표할 때 순환경제가 미래 산업 경쟁력을 향상시키고 그다음에 이제 탄소 중립 실현에 있어서 핵심적인 과제가 된다라는 좀 평가를 했었고요. 이에 따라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관계부처 합동으로 K 순환경제 이행계획을 수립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작년에는 어, 저희가 그 기보, 기존의 자원순환 기본법을 순환경제 사회 전환 촉진법으로 이제 바꿔서 이제 제정을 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예, 이제 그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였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많은 분들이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하지만 이제 우리 정부 사이드의 이제 노력을 이제 얘기하는 데 있어서 한국형 순환경제 이행 계획을 가장 예, 빠뜨리기 예, 쉽지 않은 <laughs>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크게 이제 세 가지 예, 분야가 있는데, 먼저 첫 번째 분야는 순환경제를 고려를 해서 이제 제품을 생산할 때부터 예, 이제 순환경제를 고려하자라는 취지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어, 규제 완화 측면을 위해서는 어, 폐기물 규제를 예, 이제 면제하는 순환자원 제도, 그 다음에 어, 신기술에 있어서 이미 이제 뭐 관리 제도가 어, 갖추어져 있지 않더라도 시장에 출시할 수 있도록 어, 규제 샌드박스 제도를 순환, 자원순환 분야에도 도입하자라는 부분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속 가능한 제품 생산을 위해서 어, 제품을 생산하거나 설계할 때 이미 이제 재활용이 어, 쉽게 용이하도록 예, 제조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제 재활용 용이성 평가 제도도 이제 저, 이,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앞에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어, 제품을 생산을 할 때 계속 이제, 이제 원재를 사용하기보다는 재생원료를 예, 좀 사용하도록 해서 이런 순환경제가 원활히 돌아갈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그 재생원료 어, 의무 사용 제도를 도입을 하였습니다. 현재는 어, 페트 어, 원료 생산자에게만 이제 의무를 부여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이제 앞으로 어, 제품 생산자에게까지 예, 의무를 부여하는 방향으로 현재 이제 관련 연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제 카테고리는 어, 소비 유통 과정에서 폐기물을 이제 좀 감량하자라는 부분입니다. 이를 위해서 이제 수리권이라는 부분을 저희가 이제 처음 지금 도입하려고 준비하고 있는데요. 어, 제품을 지속적으로 이제 사용할 수 있도록 생산자에게 어떤 이제 내구성이나 수리 용이성과 같은 그런 좀 이제 그 의무를 부여하는 부분입니다. 순환경제법에 이제 근거 규정을 마련을 했고요. 현재 이제 하위 법령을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십오 년부터 시행될 부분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처음 도입되는 제도인 만큼 여러 관계 전문가 분들하고 이제 저희가 이제 제도를 어떻게 원활하게 도입해서 정착시킬 수 있는 방향을 모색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다회용기입니다. <laughs> 저희가 이제 요즘에 이제 일회용품 최근에 이제 그 개선 방안을 발표를 하고 여러 이제 그 뭐 지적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어, 일회용품을 대체할 수 있는 다회용기 산업을 활성화하는 부분도 이제 저희가 주요 과제입니다. 어, 국민이 이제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도록 인증 제도를 마련하였고요. 음, 이십일 년, 이십이 년에는 이제 시범 사업을 거쳐서 올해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예, 이제 예산 사업으로 예, 저희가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뭐 금년, 내년 한 예산이 한 칠십억 정도 예산으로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간 성과를 저희가 이제 임시적으로 좀 평가를 해봤을 때 이러한 현재 이제 그 초기 단계이지만 이런 다회용기 그 보급 사업을 통해서 약 육백만 개 이상의 일회용품 사용을 이제 줄였다라고 저희는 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아, 다음은 이제 그 배출 체계를 고도화하고 그다음에 이제 재활용도 고부가가치 산업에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좀 활성화시키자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국민들이 편하게 예, 분리배출 할 수 있도록 하는 관련 제도를 안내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선별 체계를 좀 고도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육 년까지 어, 공공선별장의 약 육십 퍼센트 이상에 대해서는 어, 좀 현대화시키는 예, 그런 예산 지원을 전체 병행을 하고 있고요.
어, 고부가 가치 재활용을 위해서 이제 열분해 산업을 확대하는 한편 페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시 식품 용기로 재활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관련 제도를 예, 개선하고 있는 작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주기 탈플라스틱 대책이 이제 작년 십이월에 좀 저희가 발표를 했는데요. 이 부분은 앞에서 이제 말씀드렸듯이 국제적으로 이제 플라스틱 협약으로 대변되는 예, 이제 포스트 어, 플라스틱 시대가 이제 도래할 걸 저희가 이제 대비를 해서 준비하는 차원에서 이제 마련된 대책입니다. 뭐 이렇게 큰 추진 과제나 내용은 사실 이제 K 에, 순환경제 이행계획과 이제 거기서 한 단계 조금 더 예, 깊게 들어간 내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다음은 순환경제사회 전환 촉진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기본 원칙을 저희가 이제 법에서 정하고 있는데요. 사실은 이제 어, 나머지 부분은 자원순환 기본법에서도 이제 많이 이제 그 원래 예, 이제 규정하고 있었던 부분인데 새로 추가된 부분은 어, 제품 내구성을 향상시키고 적정하게 이제 수리할 수 있도록 함으로 인해서 제품의 어떤 수명을 연장을 하고 그 다음에 폐기물을 이제 최소화시키자라는 요런 부분들이 사실은 이제 기본 원칙 중에서 하나가 더 추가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사실은 이제 그러면 이제 어떻게 달라지느냐 라고 보면은 어, 기존의 법체계에 있어서 이제 자원순환이라는 것은 사실은 이미 발생된 폐기물을 좀 잘 재활용하자. 그래서 사후관리 차원에서 좀 접근했다라고 하면 이제 순환경제 개념을 도입하고 나서는 저희가 이제 법에 사실 순환경제를 정의하기가 정의하는 하기를 어, 제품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고 그다음에 이제 자원의 순환망을 구축을 해서 자원과 에너지를 사용을 이제 최소화하자, 이러한 체계를 이제 순환경제로 정의를 했습니다. 결국 경제 체계 내에서 자원의 어떤 전체 순환 과정을 좀 이제 개선한다라는 부분으로 좀 넓게 확장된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주요 이제 그 단계별로 담고 있는 제도를 좀 말씀을 드리면요. 이제 설계 단계에 있어서는 기존에 있는 이제 순환이용성 평가 제도가 어, 어떤 이제 끝단, 처분 단계에 이제 그 중점을 두고 있었다라고 하면 제품 전주기에 있어서 어떤 순환 이용성을 평가하는 체계로 바뀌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생산 부분에 있어서는 순환 원료 사용을 촉진을 하고, 그다음에 시도에 있어서도 어, 순환경제 성과관리 제도에 있어서 폐기물 발생 감량률이라는 이제 지표를 도입을 해서 목표를 도입을 해서 예, 이제 그 감량을 정책을 시도 차원에서도 이제 수립하도록, 아, 추진하도록 저희가 제도를 마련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통 단계에서는 음, 여러 가지 이제 저희가 촉, 어, 순환이용 촉진 정책을 수용할 수 있는 그런 제도를 도입을 했고, 일정 규모 이상의 이제 유통 사업자에 대해서는 유통 포장재 어떤 순환 이용을 좀 이제 좀 의무화하는 이런 부분도 이제 단계적으로 지금 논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소비 부분에 있어서는 예, 예비 부품을 확보한다든지, 그다음에 이제 배송 또는 이제 제품 수리에 필요한 사항 등을 어떤 좀 저희가 명시한다든지 해서 이제 수리권의 개념을 도입을 하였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이제 그동안 규제만 할 게 아니라 기술 개발과 그다음에 지원 중심의 이제 좀 예, 순환경제 사회로의 전환을 좀 한번 저희가 한번 지원을 해보자라는 측면에서 이제 도입된 게 순환경제 규제 샌드박스 제도입니다. 내년부터 시행될 예정인데요. 이, 이런 걸 통해서 어떤 이제 신기술이 적용된 어, 부분이 시장에 더 빨리 출시가 되고, 이로 인해서 어떤 신산업이 더 활성화되면서 이제 순환경제로의 전환이 촉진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지금 입법 예고 단계인데, 저희가 그나, 그동안 순환자원 제도라는 거는 사실은 이제 그 여러 가지 폐기물 중에 유해하지 않고 또 유가성이 있어서 이제 그 방치될 우려가 적은 예, 활용이 많이 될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엄격한 폐기물 규제에서 좀 면제를 해서 사용을 활성화하자라고 이제 도입된 제도인데요. 그동안은 이제 사업장 단위로 인정해주는 제도를 좀 운영해 오고 있었습니다. 이 부분을 내년부터는 아예 그 사업장 단위가 아니라 일정 품목에 대해서 일정 용도에 대해서는 아예 저희가 이제 지정 고시를 통해서 그 부분에 있어서 폐기물 규제를 면제하는 제도도 어, 현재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예, 유엔 플라스틱 협약 동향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에 이제 장영철 교수님께서 예, 자세히 <laughs> 설명해 주셔서 간단하게 정부의 어떤 협상 원칙이나 어, 준비 과정 원칙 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간 어, 정부 간 협상위원회가 어, 이제 그 두 차례 열렸고 이를 통해 토대로 해가지고 지난 구월에 이제 그 초안이 제시가 되었습니다. 이 초안을 가지고 지난주에 어, 케냐에서 케냐 유엔, 예, 유엔 본부, 어, 유엔 환경계획 본부에서 사실은 이제 삼 차 정부 간 협상위원회가 제시가 되었고 초안에 대한 다양한 의견들이 이제 제시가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 부분들을 이제 좀 더 발전시켜서 내년도 오 차 정부 간 협상위원회에서 이제 전체적인 협약안을 성안하는 게 사실 이제 목표인 거고요. 이 오 차 그 협상위원회는 한국 부산에서 내년 십일월 경에 이제 열릴 계획에 있습니다. 어, 뭐 주요 본문 구성은 말씀해 주셔서 예, 저희가 좀 생략하도록 하고요. 정부의 이제 대응 방향은 저희가 이제 플라스틱 오염 종식이라는 예, 이제 어떤 협약의 근본 취지나 목적에 대해서는 저희 정부에 있어서도 이제 예, 지지하는 바이고요. 다만 이 협약이 이렇게 실현 가능성 있는 협약을 제정을 해야 된다. 이라는 이제 좀 목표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사실은 뭐 이렇게 그 일부 국가를 중심으로 해서는 뭐 일률적으로 뭐 몇 년도까지 몇 퍼센트 이상을 다 줄이자 이런 식의 이제 좀 그 주장을 하는 나라도 있는데요. 그렇게 이제 각 나라의 여건을 고려하지 않는 협약 추진은 현실 가능하지도 않고 실현될 가능성도 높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요. 저희 입장에서는 그래서 실현 가능성 있는 협약을 추진하자라는 게 이제 저희 정부의 주본 입장입니다. 그래서 이 협약을 함에 있어서 우리나라가 어, 세계 화학 강국이라는 어떤 그런 산업적인 여건, 그리고 또 저희가 한 뭐 이피알 제도를 이십여 년간 운영해오고 있는 자원순환 분야에 있어서는 나름 좀 선진적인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또 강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요런 좀 저희의 강점 부분들을 잘 고려를 해서 어떤 이제 국, 국익에 좀 이제 최적화된 협상 전략을 마련을 해서 예, 이제 협상에 임할 어, 계획에 있고요. 이를 위해서 뭐 정부, 범정부 내에서 좀 협력 체계도 이미 갖추어져 있고, 어, 산업계하고도 분기별로 저희가 이제 그 협의체를 운영을 해서 어, 주기적으로 의견 수렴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 이상으로 <laughs> 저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과장님. 어, 순환경제촉진법 시행이 이제 약 한 달 정도, 한 달 남짓 정도 남은 시점에서 정부의 정책 방향과 또 어, 플라스틱 국제협약에 대한 우리 정부의 대응 방안에 대해서 상세하게 잘 설명을 해주신 어, 좋은 강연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어, 두 번째 발표를 해주신 김호은 과장님께 질의가 있으신 분께서는 어, 옆에 준비된 그 스탠딩 마이크석으로 오셔서 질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속과 성명을 말씀하신 뒤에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안녕하십니까. 에스케이지오센트릭 패키징 사업부장 조재성입니다. 예, 그 과장님 발표하신 내용 잘 들었고요. 어, 오늘 이 자리뿐만 아니고 다른 자리에서도 이 정부의 발표를 보면 고민은 정말 많으신 것 같습니다. 어, 좀 더 저희 아까 얘기 나왔던 것처럼 산업계와 같이 고민하면서 실질적인 대안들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요. 질문 두 가지인데요. 아까 이제 발표하신 내용 중에 그 페트 같은 경우는 이십삼 년, 이십육 년, 삼십 년까지 해서 이제 그 재활용 제품에 대한 목표가 뚜렷이 있는데, 사실 저희가 이제 페트 말고도 다양한 플라스틱이 있지 않습니까? 특히 피이나 피피 이쪽의 그 사용 비중이 상당히 큰데, 이런 제품들에 대한 어떤 재활용 사용 비중을 구체적으로 좀 설정하실 계획이 없으신지, 결국은 저희 이제 생산하거나 소비자들도 고민하지만 정부의 규제가 좀 더 명확한 가이드를 제시하는 경향이 크기 때문에 그런 구체적인 목표가 좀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아까 그 열분해, 공공 열분해 시설을 이십삼 년 여섯 개소에서 이십육 년 열 개소까지 이제 확대를 하고, 이십육 년에 생활 폐기물에 대해서 어, 십 퍼센트 정도를 열분해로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어떤 구체적인 그 목표가 되는 근거가 있으신 건지, 그러니까 육 개소에서 십 개소 정도면 어떤 저희 국내 생활 쓰레기 수거되는 것 중에서 충분히 이제 저희가 할 수 있는 만큼 한다는 의미신지가 좀 궁금합니다. 아니면 지금 저희 포함해서 민간 기업들이 열분해 시설을 많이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까지 다 포함해서 어떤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계신 건지도 같이 궁금합니다.
네. 네, 질문 감사드립니다. 그 첫 번째 질문, 그 페트 이외에 플라스틱에 대해서 어떤 이제 재생원료 사용 기준이라든지 재활용에 이제 어떤 과 관련된 기준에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아직 구체적으로 사실은 저희가 뭐 이렇게 그 검토하고 있는 단계로 나아가지는 않고 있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은 사실 요 한 근래에 이제 그 플라스틱 폐기물에 대한 사실은 이제 원료의 부족 문제가 사실은 이제 좀 들어 나타나면서 저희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플라스틱 재활용 문제가 많이 이제 그 개선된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도 오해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저희가 이제 어떤 이제 그 플라스틱 재활용 정책 단계에서 보면은 아직 아까 이제 장 교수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아직 페트 자체도 bottle to bottle까지 가기, 가기 위한 현재 이제 그걸 준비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지금은 사실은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이제 페트의 경우에 있어서는 장기적인 목표를 가지고 그걸 이제 실행하기 위한 여러 가지 이제 그 제도나 이런 걸 마련해 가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좀 안착화되면은 사실은 이제 페트 위, 이외에 플라스틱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이제 재생원료 기준이라든지 이런 부분 도입을 검토할 수 있겠다. 예, 그 부분에서 장기적으로 이거 좀 검토해야 될 부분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 이제 그 저희가 이제 사실은 이제 K 순환경제 이행계획을 이제 이십일 년에 발표를 할 때 그때는 사실은 그 민간 부분의 이런 열분해 투자 움직임이 사실은 이제 작은 소규모 중소기업 단위의 아주 이제 좀 그 투자가 주가 됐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공공이 더 역할을 해서 이런 열분해 산업을 활성화시키자라는 측면에서 저희가 이제 그런 이십육 년에는 한 열 개소 일단 공분해, 공공 열분해 시설을 확충하자라는 이제 계획을 제시를 했던 부분인 거고요. 이 부분 그 계획을 세웠, 세우던 것과 또 다르게 최근에는 오히려 이제 에스케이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 대기업들이 이제 사실은 이제 열분해나 해중화 부분에 이제 투자를 하고 이제 사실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정부가 민간에서 활성화된다라고 하면 그 부분을 더 활성화시키는 그런 측면으로 이제 좀 더 접근을 해야 되는 부분으로 좀 저희는 파악을 하고 있고요. 예, 그 공공열분해 시설에 대한 부분은 어디까지나 그런 우리나라 전체의 열분해 산업을 활성화시키기 위한 최소한의 역할에 필요한 목표였다라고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어, 시간 관계상 혹시 질문 있으신 분께서는 간단하게 하나만 더 받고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속과 성명 말씀해 주시고 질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일신 하이폴리 주식회사의 정철수 대표입니다. 어, 강의하신 내용 잘 들었습니다. 어, 저희들은 지금 오십육 년째 플라스틱, 어, 필름, 어, 가공 생산 제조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실질적으로 이 자리에 다 모이신 분들도 그렇지만 또 정부나 또 원료사 또 저희처럼, 어, 플라스틱 가공업체들은 어, 상당히 위기에 지금 놓여 있는 상황들이 지금 다가오고 있고, 어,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어, 수년 전부터 지금 특히 재활용 쪽으로 굉장히, 에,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뭐 질의보다는 과장님 부탁 말씀을 한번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어, 위기를 느끼고 있는 사람들이, 어, 지금 현재 제한적인 것 같습니다. 저희들은 비투비 관계에서의 이 재활용, 어, 제품은 서로 이해가 되고 이, 쉽습니다. 서로 이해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문제는 비투씨입니다. 어, 국민들, 어, 또 소비자들은 어쨌든 재활용, 뭐 저희들은 지금 삼십 퍼센트짜리까지 재활용 제품도 지금 개발해서 나가고 있는데, 어, 소비자들은 상품 가치가 떨어질 수밖에 없죠. 투명도도 그렇고, 물성, 물론 물성치는, 어, 사용하는데 뭐 합격선이 돼야 뭐 내보냅니다만은, 어, 상당히 거부 반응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정책이나 또 뭐 규제나 뭐 여러 가지, 어, 이런 것도 좋지만, 어, 소비자들, 특히 국민들에게 이런 인식이 좀 이렇게 변화가 되는, 어, 그런 기회를 좀 많이 만드셔가지고 국민들도 아, 이게 세계의 흐름에 재활용 제품을 쓸 수밖에 없다, 또 써줘야 되겠다는, 어, 그런 인식이 좀, 어, 많이 갖춰지도록 그쪽으로도 신경을 좀 많이 써주십시오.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네, 그 좋은 지적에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이 자리뿐 아니라 제가 뭐 유사한 토론회 자리에 참석하면 사실은 그런 재생원료를 사용한다든지 아니면 재활용한 제품에 대한 그런 저 국민들의 인식 개선에 대한 얘기를 좀 많이 에, 건의를 하셨습니다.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도 충분히 공감을 하고 있고요. 내년에는 아마 이렇게 전체적으로 저희 환경부에서 준비하고 있는 게 이제 플라스틱, 탈플라스틱 사회로 가기 위한 어떤 어, 범국민 그런 좀 캠페인이라든지 인식 개선 운동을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서 말씀하신, 예, 좀 건의하신 내용도 어, 담길 수 있도록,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어, 좋은 질문도 해주시고 또 좋은 답변도 음, 받은 것 같습니다.